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2080 치약과 관련해서 꼭 알아두셔야 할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평소에 2080 치약을 쓰고 계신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꼭 보시고 집에 있는 치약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2080 치약은 우리나라에서 국민 치약이라고 불릴 만큼 오랫동안 많은 분들이 믿고 사용해온 제품입니다. 애경산업에서 만드는 이 치약은 베이직, 데일리 케어, 스마트 케어 플러스 등 다양한 종류가 있죠. 그런데 1월 초 애경산업에서 깜짝 놀랄 만한 발표를 했습니다. 일부 2080 치약 제품에서 법으로 금지된 성분인 트리클로산이 검출되었다는 겁니다. 애경산업은 작년 10월 품질 검사를 하던 중 이 문제를 발견하고 곧바로 해당 제품들의 수입과 판매를 중단했습니다. 그리고 개봉 여부와 상관없이 모든 제품을 자발적으로 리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문제가 된 제품이 무려 3,100만 개나 되고 그중 2,500만 개는 이미 시중에 판매된 상태였습니다. 그럼 이 트리클로산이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 문제가 되는 걸까요? 트리클로산은 예전에 비누나 치약에 널리 쓰이던 항균 성분입니다. 세균을 죽이는 효과가 있어서 한때는 좋은 성분으로 알려져 있었죠. 하지만 여러 연구를 통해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특히 호르몬에 영향을 주고 갑상선이나 성호르몬을 교란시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암 위험과의 연관성도 제기되었고요. 이런 문제 때문에 우리나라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는 2016년부터 치약에 트리클로산을 넣지 못하도록 법으로 금지했습니다. 치약은 매일매일 입 안에서 사용하는 제품이잖아요. 아무리 적은 양이라도 매일 반복해서 노출되면 우리 몸에 축적될 수 있고 입 안 점막을 통해 체내로 흡수될 수도 있기 때문에 더 위험한 겁니다. 그럼 어떤 2080 치약이 문제가 된 걸까요? 리콜 대상 제품은 총 6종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2080 베이직 치약, 2080 데일리 케어 치약, 2080 스마트 케어 플러스 치약, 2080 클래식 케어 치약, 2080 트리플 이펙트, 알파 프레쉬 치약, 2080 트리플 이펙트 치약. 이 6가지 제품이 트리클로산이 검출된 제품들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제품들은 모두 중국에서 수입된 제품이라는 겁니다. 한국에서 국내 생산된 다른 2080 치약 제품들은 이번 리콜 대상이 아닙니다. 안전하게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럼 집에 있는 치약을 어떻게 확인해야 할까요? 먼저 치약 포장지를 자세히 보세요. 제조사가 애경산업인지 확인하고 제조국이 중국으로 표시되어 있는지 보세요. 만약 이 두 가지가 모두 해당된다면 그 제품은 리콜 대상입니다.
이미 개봉해서 사용하던 제품이라도 즉시 사용을 중단하셔야 합니다. 건강을 위해서 아까워하지 마시고 바로 사용을 멈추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애경산업에서는 영수증이 없어도 전액 환불을 해주고 있습니다. 제품을 구매한 곳에 가져가시거나 애경 고객센터에 문의하시면 환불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청 채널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치약 회수 전담 고객센터 080-091-5277로 문의하셔도 되고 온라인 신청도 되는데요. 애경산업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제품 회수 환불 신청 접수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현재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도 이 문제를 심각하게 보고 있습니다. 리콜 대상 제품들을 직접 수거해서 검사를 진행하고 있고 트리클로산이 어떻게 제품에 들어가게 되었는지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소비자 단체들도 더 투명한 설명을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2080 치약 중 중국에서 수입된 6가지 제품에서 금지 성분인 트리클로산이 검출되어 리콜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해당 제품을 사용하고 계시다면 즉시 사용을 중단하시고 환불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국내에서 생산된 2080 치약은 안전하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정보, 굿시니어 정보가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